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KC인증썬더 전기 모기채는 2000V의 강력한 전압으로 모기를 단숨에 잡아내며 안전한 3중 레이어망과 2중 스위치로 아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실용적이고 휴대하기 좋아 캠핑에도 적합해요. 4위입니다. LED 90도 회전 전기 모기채는 가볍고 편리해 모기를 쉽게 잡을 수 있어요. USB 충전 방식으로 저렴하게 사용 가능하고 화사한 핑크 색상으로 돋보입니다. OB 기능과 뛰어난 성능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한일 프리미엄 전기모기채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모기와 초파리를 효과적으로 잡아주며 안전성과 편리함도 갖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한일상사 건전지형 전기모기채는 휴대성이 뛰어나고 안전하게 모기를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건전지 교체가 쉬워 일상에서도 유용하게 쓰기 좋습니다. 1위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1+1 전기 모기채로 간편하게 모기와 해충을 잡을 수 있어요. 튼튼한 구조와 안전한 사용성 덕분에 캠핑 및 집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